안녕하세요. 저는 나이 쉰다섯 살의 아들, 딸 이제 막 시집 장가 보내고 남편과 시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한 삼십 년 정도 함께 했네요. 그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지지고 볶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 시어머니는 주름이 자글자글하고 허리도 굽어서 수전증처럼 몸을 떨며 내일 당장 세상을 떠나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연세가 많이 드셨습니다. 처음 남편과 만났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저에게 작업을 걸었을 적 저는 이제 막 스무 살이 돼서 사회 밖으로 나왔어요. 부하원에서 나와 아르바이트하면서 나 홀로 삶을 개척해 나가야 했죠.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지만 막상 부딪히다 보니 살만했습니다. 적은 돈을 벌며 살아왔지만 그래도 조금씩 모이는 돈을 보니 나름 뿌듯했고 용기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가 아르바이트하던 매장으로 들어온 손님이 저에게 호감을 표했고 제 인생은 정말 바뀌게 되었어요. 제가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주워드니까요. 저도 그때 생각하면 겁도 없었나 봐요. 이 남자가 어떤 사람인지도 알지도 못하는데 그저 저에게 잘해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좋은 곳 구경시켜주니까 잘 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에게 청혼을 했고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싶다는 말에 제 상황을 모두 알지 못했던 그때의 남편에게 고아라는 사실을 털어놓게 되면서 저를 떠나갈 줄 알았지만 오히려 저를 더 안쓰럽게 봐줬고 아무 걱정하지 말라면서 자기에게 남은 인생을 맡겨줄 수 있겠냐며 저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줬어요. 그렇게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고 도착하게 된 곳은 엄청난 대저택이었습니다. 살면서 그렇게 큰 집은 처음 봤고 이런 사람이 왜 저를 좋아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서로의 격차가 너무나 심했어요. 으리으리한 큰 대문을 지나 들어가니 정원에는 잔디를 깎고 있는 분이 계셨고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가정부인 것 같은 몇 명이 저희를 보며 정중하게 인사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 분위기에 더욱더 위축이 된 상태로 걷다 보니 제 모습이 많이 초라해 보이고 창피하자 그걸 눈치채고 있었는지 제 어깨를 감싸주며 부드러운 미소로 긴장을 풀어줬네요. 크게 한숨을 쉬고 현관을 들어서 이 문을 열자마자 어머님께서 저를 보며 반갑게 맞아주셨고 아무 말 없이 일단 배가 고프니 밥부터 먹자며 길고 긴 식탁에 저를 앉혔습니다. 평생을 먹어볼 수 없을 것 같았던 비싸 보이는 음식들로 한상 차려 어머님께서는 일단 여기까지 오는데 고생했다며 배가 고프니 식사 끝나고 대화하자며 아무 말 없이 밥 먹는데 집중할 수 있게끔 분위기를 부드럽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주방에 계시는 아줌마께서 저에게 더 필요한 건 없는지 물어보면서 빈 그릇에 있는 반찬을 채워주어 부 어머님께서는 음식 맛은 괜찮냐는 말을 한마디 하시곤 밥을 다 먹을 때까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식사가 끝이 나고 거실에 있는 소파에 앉아있으니 후식으로 과일이 나오면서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너무 존대를 하면 불편할 것 같으니 말 편하게 해도 되지. 앞으로 진짜 며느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빨리 친해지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재석이한테 대충 얘기는 들었다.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그래도 혼자 열심히 살겠다고. 어린 나이에 이 험한 세상에서 잘 버텨주니 내가 다 고맙구나. 나도 처음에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다고 해서 정말 놀랐단다. 내가 그렇게 선자리 추천해줘도 마음에 끌리지 않는다고 싫어하더니 만 어느 날 갑자기 뜬금없이 결혼하겠다니? 내가 얼마나 놀란 줄 아니? 우리 아들이 아무나 집에 인사시키고 들여보내고 그런 애 아니다. 결혼하고 싶다고 인사시키겠다고 말한 건 처음이야. 영란 씨라고 오늘 처음 보긴 했지만 나도 워낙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첫인상만 봐도 어느 정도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기는 한데 그래도 때 하나 묻지 않고 순수해 보이는구나. 그래, 우리 아들이 어디가 좋아서 이렇게 만남을 지속해 오고 있었던 거니 내 저에게 너무 잘해줬어요. 이런 관심과 사랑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재석 씨의 그런 호의가 제 마음에 크게 와닿은 것 같아요. 남자를 만나본 적도 처음이고요. 모든 게 다 좋아요. 항상 같이 있고 싶고 떨어지면 생각나네요. 우리 아들에게 푹 빠졌구나. 나는 말이야, 우리가 잘 살기 때문에 집안이 좋은 그런 며느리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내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돈 많다고 좋은 거 하나 없다. 누구보다 부유하게 살 수는 있긴 한데 그만큼 부유한 걸 유지하려다 보니 그거에 대한 희생도 엄청나게 많이 따르거든. 결국 모든 건 돈 때문에 시작되는 거란다. 그래서 나는 잘 사는 집안보다 인성이 똑바로 되어 있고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며느리를 원했어. 그런데 너의 눈빛에는 정말 우리 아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는 것 같구나. 그래도 사람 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다. 나는 급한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 너도 지금은 분명 우리 아들이 좋을 수도 있지만 시간이 흐르다 보면 실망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생기기 마련이지. 지금 나이가 스물세 살이라고? 우리 아들이 서른 살이니까 일곱 살 차이 나는 건다. 나는 지금 나이가 많이 어리다고 생각해. 결혼은 장난이 아니야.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되면 이 집에 함께 살아야 해. 그런데 그런 결정을 신중히 해야 하는 부분에 있어 나이가 아직 어린 것 같은데 괜찮겠니? 나는 조금 더 만나보고 결정했으면 하는구나. 아니, 때가 비슷하면 바로 결혼하라고 하겠지만 영란 씨 나이가 너무 어려서 결혼을 해서 함께 살면 족쇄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결정하도록 해. 어머님께서는 저희 결혼에 대해서 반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때 나이가 워낙 어렸기 때문에 조금 더 연애도 해보고 즐겼으면 한다고 예상 밖의 말을 꺼내셨어요.
결국 어머님의 말에 저희는 이 년의 연애를 하면서 서로에 대해 많은 걸 알아가기 시작했고 이 년이 지난 후에도 서로를 향한 사랑은 변함이 없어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버님께서는 전적으로 어머님 의견을 존중해주고 따라주셨습니다. 그렇다고 아버님께서는 저를 싫어하지 않으셨고 외동아들이라 그런지 저를 딸처럼 대해주셨어요. 그렇게 결혼식을 하게 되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축하해주려 모이셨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에서 저는 오열하고 말았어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오다 보니 제가 살아왔던 환경과 고아라는 사실이 금세 알려졌고 주변에 저희 남편과 결혼을 하고 싶어 했던 여자분들께서 저를 하찮게 여기면서 입에 담지 못할 말들을 사진 찍는 도중에 제 귀에 대고 퍼붓기 시작하자 그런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던 어머님께서 제 눈에 눈물이 보이는 걸 보고 주변 상황은 신경도 쓰지 않고 머리끄덩이를 잡고 결혼식장 밖으로 내쫓았네요. 그리고 저에게 막대했던 여자들이 건넨 축의금을 던지면서 엄청난 포스로 그대로 똑같이 대갚음해 주셨어요. 그런 어머님의 모습에 부모 없는 자식이라는 꼬리표를 끊어낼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어머님이 엄마였으니까요. 그렇게 결혼을 하고 집에 들어와 시집살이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해야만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사모님네 하고 두 손 놓고 그냥 지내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으셨어요. 집에서 같이 일하고 계신 가정부분들과 똑같이 모든 집안일을 같이 하셨고 저도 하나하나 배우면서 이 집의 며느리가 되기 위해 열심히 살아갔네요. 그러다 보니 때론 어머님의 모진 말들도 듣게 되면서 혼보 이불 속에서 눈물을 삼켰던 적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제가 그럴 거라는 거 알고 계셨는지 저에게 조용히 다가와 상처받지 말라면서 위로해 주시고 제 기분 풀어주면서 자칫 쌓이게 될 수 있는 응어리들을 맥주 한잔 하면서 모두 없애주셨습니다. 그렇게 살면서 아이도 낳고 정말 정신없을 정도로 살아왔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집 며느리가 아니라 이제는 이 집의 딸로 자리를 잡아버렸죠. 그렇게 행복했던 시간들을 보내다 보니 이별해야 할 시간도 오더군요. 아버님께서 워낙 바쁜 업무로 인해 과로로 쓰러지시면서 결국 세상을 떠나셨고 아주 잠깐 집안이 위태로웠지만 아버님의 일을 남편이 전부 물려받게 되면서 다시 제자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서 정신적으로 많이 의지하고 계셨던 아버님이 세상을 떠나시자 많이 힘들어해 고 옆에서 훌훌 털어버릴 수 있게 많은 노력을 기울이면서 어머님도 금세 정상적인 생활을 하실 수 있으셨어요. 그렇게 서로 의지하며 보듬어주는 진정한 가족으로 지내면서 자식들 다 떠나보내고 넓은 집에는 저와 남편 어머님만 남게 되었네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어머님께서 깜빡깜빡 하시는 상황들이 자주 생기셨고 그런 모습이 걱정이 돼 병원에 찾아가 검사를 받아보니 치매 초기 판정을 받게 되셨습니다. 심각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진행이 빠르게 오지는 않을 거라며 너무 걱정하지 말라면서 간단한 약을 처방받고 돌아오는 길에 자신이 치매 판정을 받았다는 거에 꽤나 충격을 받으셨는지 한동안 말이 없으셨습니다. 혼자만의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신 것 같아 저는 조용히 있었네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저에게 던진 한마디는 요양원을 알아보자는 말이었고 강하게 부인하는 저와 달리 벌써 마음의 결정을 하시곤 저와 남편에게 짐이 되기 싫다며 지금부터 요양원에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충격적인 말을 꺼내놓으셨습니다. 저와 남편은 정말 강하게 반대했죠. 하지만 그만큼 어머님께서도 강하게 밀고 나가셨어요. 나중에는 혼자서 요양원까지 알아보시곤 짐 싸서 들어가시기까지 하면서 저희와 계속해서 떨어져 지내려 하셨습니다. 어머님 자꾸 이러실 거예요. 계속해서 이러시면 저희 정말 힘들어. 왜 혼자 판단하셔서 행동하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치매 판정받았는데 너희들에게 짐이 되고 싶겠니? 나는 절대 그렇게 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 그냥 마음 편히 요양원에서 지낼 테니까 나 좀 내버려둬라. 다른 사람들도 좀 만나면서 새로운 삶 산다 생각하면 되지 왜 나를 이렇게까지 막는 거니? 막는 게 아니라요. 아직 저희가 충분히 모실 수 있고 치매도 좋아질 수 있다는데 벌써부터 요양원 들어가시면 저희 마음이 편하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몸을 모실 능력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충분히 집에서도 가능하니까 벌써부터 선 그으려고 하지 마세요. 제가 하는 얘기가 뭐가 그리 마음에 안 드셨는지 입이 엄청나게 튀어나오셔서는 먼 산만 쳐다보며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의사에게 진료받은 결과와 달리 생각보다 어머님 치매 증상이 점점 빠르게 심해지셨고 다시 한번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 보니 급성치매로 다시 판정을 받게 되었어요. 결국 저희를 제대로 알아볼 수 있는 시간조차 짧아질 정도로 변하셨고 가정부 아줌마들조차 어머님을 감당하기 힘들어할 정도로 성격이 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 앞에서는 순진한 양처럼 밝게 웃으시면서 제 말을 잘 따르시는 모습을 거의 하루 종일 붙어있다시피 하면서 가끔 정신이 돌아오실 때면 그때마다 제발 요양원에 보내달라는 말을 하셨어요. 고아였던 저를 이렇게 좋은 환경에 살 수 있게 며느리로 받아들여 주신 어머님을 저는 절대 요양원에 보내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맛있는 냄새가 제 코끝을 찔렀고 주방으로 나가보니 어머님께서 분주하게 요리를 하고 계셨습니다. 너무 놀라 뭐 하시는 거냐고 말을 붙이자 치매 있는 어머님께서 제 생일은 어찌하셨는지 저를 위해 음식을 만들고 계셨어요.
삼십 년 동안 어머님께 단 한 번도 생일상을 받아본 적은 없었습니다. 그야 나가서 외식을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음식을 만드시면서 그동안 한 번도 생일상을 직접 차려준 적이 없어 마음에 걸렸다며 제가 좋아하는 음식 위주로 한 상을 차려주셨길래 결국 제 감정이 터지고 말았고 눈물이 흐르고 말았어요. 흐느끼기 시작하자 어머님께서 앞치마로 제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면서 자리에 앉혔고 따뜻한 미역국을 퍼준 뒤 밥통에서 밥을 퍼주셨습니다. 주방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어머님께 잘 먹겠다는 말과 함께 밥을 푸려고 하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아 결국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밥통에는 밥이 담겨있는 게 아니라 개밥이 담겨 있었고 어머님께서는 그게 밥인 줄 알고 밥그릇에 가득 개밥을 퍼주셨네요. 제가 잘 먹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으신지 반대편에 앉아 웃으면서 빤히 쳐다보고 계셨고 멈추지 않는 눈물을 흘리면서 어머님을 바라보자 제 옆에 오시더니 감동받았냐면서 얼른 먹으라며 개밥을 미역국에 말아 한 숟가락을 제 입에 갖다 대셨습니다. 해맑게 웃고 있는 모습에 너무나 가슴이 아파졌어요. 치매이신 어머님께서 어디까지가 정신이 있으셨던 거고 어디서부터 정신이 끊긴 건지 알 수 없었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저를 사랑하고 계신 마음 하나에 너무 고마웠고 감사했네요. 저는 입을 벌려 어머님께서 맛있게 개밥을 미역국에 말아주신 한 숟가락을 먹으며 너무나 맛있다고 온몸으로 표현을 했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자 어머님께서는 아이처럼 기분이 좋아지셔서는 많이 먹으라며 한 숟가락 덮어서 제 입에 넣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정신이 돌아오셨는지 미역국에 말아져 있는 개밥을 보고는 숟가락을 던지며 놀라면서 제 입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을 뱉으하며 난리치셨어요. 니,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가 미역국에 개밥을 말아줬다고 그걸 그대로 먹으면 어쩌자는 거야? 빨리 뱉어. 뱉으라고. 내가 미안하다. 아까까지만 해도 정신이 온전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건지 전혀 기억이 없단다. 정말 미안하다. 저는 정말 괜찮아요. 제가 받아본 생일상 중에 제일 맛있고 평생 기억에 남을 만한 생일상이었어요. 그동안 생일상 안 차려준 게 그렇게 마음에 걸리셨어요. 항상 받기만 해서 죄송해요. 저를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어머님. 미안하구나. 이런 식으로 차려주려고 한 건 아닌데 온전치 못한 몸으로 움직이려다 보니 이런 사고나 치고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다. 요양원 알아보는 걸로 하자. 너도 남은 인생 편하게 좀 살아야지. 그동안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니? 제발 부탁이다. 요양원 알아보자.
어머님께서는 좋은 요양원 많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지만 제 눈으로 모든 걸 볼 수 없기 때문에 그게 너무 불안해서 계속해서 싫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결국 뽁뽁이 어머님을 모시겠다는 제 말에 두 손 두 발 들으셨습니다. 저는 아직도 해드리고 싶은 게 많은데 저 하나 편하자고 삼십 년 동안 함께했던 웃고 울었던 추억들을 등진 채 요양원 보내고 싶지 않았어요. 앞으로 얼마나 더 함께 지낼 수 있는지 알 수 없지만 그때까지 후회 없이 어머님과 좋은 추억 만들면서 살아보려 합니다. 이 집에 들어온 이상 며느리이자 어머님 딸입니다. 제가 한 결정 후회 없고 그동안 원 없이 받았던 사랑 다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족 사진 찍으러 가네요. 무사히 잘 다녀왔으면 좋겠어요. 병원에서 받게 된 급성치매 알츠하이머 판정으로 의사는 삼 년 정도 예상하라고 하네요. 정말 얼마 안 남은 시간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행복하게 지내셨다 떠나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부족한 며느리여서 항상 죄송한 마음뿐이네요. 아마 같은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라 생각해요. 힘드시겠지만 항상 응원합니다. 제 사연 읽어주신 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하루하루 후회 없는 삶 사시길 바랄게요. 뒤돌아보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인거려. 언제나 좋은 날 가득하시길 바라며 하시는 일 뭐든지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어머니와 다시 왕래를 해야 하는지 고민하다가 평생연 끊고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어떻게 사람으로서 그럴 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시어머니는 며느리들에게 도리를 찾으면서 본인은 도리를 지키지 않는 사람입니다. 말도 나오는 대로 막 하는 사람이고 자식과 손주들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본인 입에 들어가는 것이 우선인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본인은 자식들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고 살아왔다고 늘 말씀하시는데 그 입을 한 대 힘껏 때려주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시어머니를 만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였어요. 시어머니를 뵐 일이 있으면 거의 삼 일 전부터 소화불량에 걸려 고생했는데 그게 시어머니 때문인지도 모르고 한동안 약을 먹고 살았네요. 왜 그렇게 미련했는지 성격이 그닥 순한 편도 아니면서 시어머니에게는 제 성격대로 하지 못하고 참고만 있었는지 알 수가 없네요. 저는 서울 근교 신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시댁도 경기도 신도시인데 정반대편이에요. 결혼 전에 시댁에 인사를 드린 후로 한 달에 십 번 정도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시아버지께도 똑같이 전화드렸고요. 시아버지와 통화하는 것은 정말 좋았어요. 남편의 친아버지는 아니고 시어머니가 재혼한 새아버지이신데 너무 좋은 분이십니다. 저희 친정 아빠가 좀 무뚝뚝한 편이라 자상하고 부드러운 성격을 가진 아버님께는 너무 죄송한 마음입니다. 아버님과는 따로 만나 뵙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기도 하지만 죄송스러운 마음은 어쩔 수가 없네요.
시어머니는 한 달에 십 번 넘게 전화를 해도 더 자주 전화를 하라고 압박하셨고 저는 그게 오히려 부담스러워서 시어머니보다는 시아버지께 전화를 더 자주 드렸습니다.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니었고요. 시어머니는 결혼 전에도 후에도 자꾸 오라고 하셨습니다. 시댁을 자주 방문하는 것이 며느리로서 도리라고 하셨는데 이게 참 말이 안 돼요. 남편은 결혼 전에 혼자 자취를 하고 있었고 본가에 그렇게 자주 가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명절을 제외하고 일 년에 오 번 정도 본가에 갔던 것으로 알고 있어요. 막상 시댁에 가보면 별다른 일도 없고 잔소리나 듣고 우는 것이었어요. 며느리의 도리에 대한 잔소리와 시어머니는 자식들을 위해 살아오셨다는 말씀이 전부였습니다. 늘 같은 얘기. 결혼 후에는 시어머니가 혼자서라도 오라고 하시고 저는 싫다고 버티다가 서로 감정이 안 좋아졌습니다. 남편이 출장이 있거나 주말에 시간이 안 날 때가 되면 시어머니는 더더욱 저보고 오라고 하셨어요. 차도 없이 대중교통으로 가면 시댁까지 두 시간이 넘게 걸리는데 왜 그렇게 오라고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나를 괴롭히고 싶으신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시댁에 가면 시아버지는 따뜻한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여자가 밖에 나가서 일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라며 늘 수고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와 결혼할 때 재혼이었지만 전처와의 사이에서는 자식이 없었다고 해요. 남편과 시동생을 친자식 이상으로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남편은 엄마보다 아빠를 더 많이 사랑한다고 가끔 말했습니다. 중학교 때 남편은 친아버지를 우연히 만난 적이 있대요. 아버지가 자기를 못 알아봐서 먼저 아는 척을 했고 아버지가 연락처를 물었지만 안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집에 내 아버지가 계신데 내가 왜 당신과 연락을 주고받냐고 말하고 집으로 왔다고 해요. 남편과 시동생이 재혼 가정에서 자라긴 했지만 제 생각에는 남편과 시동생이 시아버지 같은 분 밑에서 자란 것이 오히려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댁에 잘 안 가니까 시어머니가 찾아오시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시어머니가 자꾸 저희 집에 간다고 하는 것을 말리셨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적어도 이 주에 한 번은 오셨어요. 의지력도 참 대단하시죠? 시어머니도 운전을 못하시는 분이라 대중교통으로 오셔야 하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저에게 집 비번을 알려달라 하셨는데 저는 끝까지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집에 시어머니가 뭐하러 오시나요? 안 그래도 연락 없이 저희 집에 불쑥 찾아오시는 것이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었는데요. 저를 보면 괜한 잔소리와 주변 사람들 흉보는 거 말고는 하는 것도 없으셔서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저희 친정엄마가 와 계실 때도 시어머니가 불쑥 찾아오신 적이 있는데 저희 엄마가 왜 여기 있냐는 식으로 경우 없이 행동을 해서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때 한번 뒤집어지 못한 것이 아직도 한이 되네요. 시동생은 저희보다 일 년 먼저 결혼했어요.
동서는 참한 스타일입니다. 언제나 웃는 얼굴인데 한 번이라도 함께 시간을 보내보면 참 좋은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결혼한 지 좀 오래되었지만 동서는 아직 아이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계획이 그런가 했는데 알고 보니 아이가 안 생기는 거였더라고요. 아이 소식 없다고 시어머니는 동선 볼 때마다 스트레스를 주셨어요. 옆에 있는 사람이 불편할 정도로 아이 얘기를 하시는데 당사자인 동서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래서 저는 동서에게 더 잘해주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시동생이 사업을 하는데 한동안 좀 힘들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작년에는 뭐가 잘 되어서 큰 돈을 벌었다고 하더군요. 동서에게 너무 축하한다고 우리 같은 월급쟁이는 그런 맛을 못 보고 살아서 아쉽다며 함께 기뻐해 주었습니다. 동서도 저에게 친언니보다 제가 더 축하해 주는 것 같다며 너무 감사하다고 했어요. 동서는 저희 집 인테리어 바꿔주겠다고 했는데 제가 거절했어요. 마음만 받겠다고. 전 그러면 소고기 한번 사주라고 해서 동서에게 소고기 한번 거하게 얻어먹었습니다. 시부모님도 함께 식사를 했거든요. 동서는 식사를 사는 자리에서 시부모님께 봉투도 드리더라고요. 식대만도 꽤 나왔을 텐데 그렇게 구박이나 하고 막말이나 하는 시어머니께 봉투까지 드리는 것을 보며 참 마음이 넓은 사람이구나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봉투를 받으면서까지 막말을 하셨어요. 이런 거 백날 받으면 뭐 하겠냐. 애 들어섰다는 소식을 들어야지. 으이그 답답하. 이러시는데 분위기 싸해지고 시동생이 시어머니께 엄청 화를 냈습니다. 꼭 그렇게 말을 하셔야겠냐고. 엄마 때문에 애가 오려다가도 말겠다고 하고 동서 데리고 나가버렸고 그 후로 시동생은 시어머니와 연 끊고 지냅니다. 동서 성격상 자기 남편 설득해서 시댁과 왕래하자고 할 텐데 시동생이 완강하게 연 끊고 지내자고 한 것 같아요. 작년 봄에 시댁에 갔다가 제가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사단이 났고 저도 그동안 시어머니에게 하지 못했던 말들 전부 하고 연 끊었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다가 시어머니는 다시 태어나도 시아버지와 결혼할 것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저에게 너도 그렇지? 이러시는데 제가 땡땡 아빠가 어머니 아들로 태어난 것만 아니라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에 잘 못 알아들은 것처럼 되물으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땡땡 아빠랑 결혼하는 것은 좋아요. 아버님 같은 시아버지도 좋고요. 근데 어머님 며느리가 돼야 하는 거면 땡땡 아빠랑 결혼 안 할 거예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당신이 자식들만 위해서 살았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 하시더군요. 어머님은 매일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머님은 자식들보다 어머님이 우선인 분이라는 것부터 아셔야 한다고 했어요.
며느리한테 막말하고 괴롭히는 분이신데 그렇게 하면 아들이 괴로운 것을 알면서도 며느리한테 그렇게 막 하시는 것을 보면 자식들을 위하는 마음은 전혀 없는 분 같다고 했죠. 그리고 그동안 시어머니 때문에 힘들었던 것들을 전부 얘기했습니다. 어머님이 이랬고 이랬을 때 내 마음이 이랬다. 동서처럼 착한 며느리 세상에 몇 안 될 건데 어머님은 그렇게 잘하는 동서를 구박해서 자식 하나를 잃었다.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소리 할 거면 찾아오지도 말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알겠다고 하고 집으로 왔어요. 집에 와서 남편은 저에게 좀 참치 그랬냐고 하더군요. 지금까지 중간에서 구경이나 하고 있었으면서 지금 그게 할 소리냐고 그날 남편과 대판 싸웠네요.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해서 제 요구를 했나 봐요. 제가 찾아와서 무릎 꿇고 빌어도 용서하지 않겠다고 하셨답니다. 남편도 시어머니에게 한동안 시달리다가 많이 힘들었는지 시어머니와 전화로 엄청 싸우고 연락 안 하기 시작했어요. 시아버지는 저와 남편에게 가끔 전화를 하셨어요. 지금은 마음이 좀 어떠냐, 미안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아버님께는 좀 죄송합니다. 그래도 제가 살아야 하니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 시아버지 아니었더라면 시어머니와 연을 끊어도 진작에 끊었을 거예요. 아이들 봐서 참고 시아버지 봐서 참다가 그렇게 긴 세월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살았던 거죠. 그 후로 시아버지께는 가끔 전화를 드립니다. 남편을 낳아준 분은 아니지만 정말 친자식 이상으로 남편 형제를 보살펴준 분이시니까요. 지금도 늘 살펴주시려 애쓰는 분이시고요. 시어머니와 연 끊고 지낸 지 일 년 정도가 지나니 마음도 많이 풀리고 다시 왕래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마음도 들고 그렇더라고요. 아이들 보기에도 그렇고 시아버지를 봐서라도 그렇고요. 그래서 정말 큰 마음 먹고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어요. 시어머니는 그러고 살아보니 이제 부모 마음 알겠냐? 하시면서 큰 소리를 치더군요. 자존심에 큰 소리 치는 정도는 감수하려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평생 안 보려고 했는데 이번은 넘어가 줄 테니 주말에 와서 용서를 구하라 하셨습니다. 내가 괜한 짓을 했구나 하는 생각만 들더군요. 그래서 시어머니께 평생 안 보시려고 했으니 그냥 평생 안 보고 살자고 했습니다. 시댁의 발길 끊고 지내니 마음 편하고 좋았는데 내가 왜 전화를 했는지 모르겠다고 평생 다시는 연락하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남편과 아이들과 행복하게 살 테니 우리 걱정은 마시고 어머님도 마음 편히 사시라 말씀드리고 전화 끊었어요. 이제 시어머니에 대한 미련을 버리려고 합니다. 시댁 자체에 대한 미련이겠죠. 아버님은 따로 만나서 아이들 보여드리고 하면 된다고 생각하며 살려고요. 아들 둘을 잃고도 시어머니는 자기 생각만 고집하고 사나 봅니다. 감사합니다.